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산둥망 순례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위치는 취푸시 공묘 대성전 앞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제공자문화제 갑진년 제공 공자대전은 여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에 어떤 멋진 장면이 있는지 저를 따라 함께 살펴봅시다. 올해는 공자 탄생 이천오백칠십오 주년이다. 중국 고대의 위대한 사상가 교육가로서 그가 제창한 유교 사상은 이천여 년 동안 계속 동양인의 인생 가치관념과 지구 존중 사상에 영향을 주었다. 우리나라에서 제공활동은 기원전 사백칠십팔 년부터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매년 가을에 한 번 거행되었는데 동한시대에는 춘추양제를 실시하였다. 갑진년 국제공자대전은 이천이십사 중국 국제공자문화제의 종전 행사 중 하나이다. 이번 제공대전은 현장 행사와 인터넷 생방송을 결합한 방식을 채택하고 이천이십사 글로벌 원제공 행사를 시작하여 전세계 시청자들이 중화 예악 문화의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한다.
어, 우리도 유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유림이라는 것이 공자 유교 문화를 받아들여서 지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 이 행사가 앞으로 한국에도 많은 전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한국에서 와서 이제 공자에 되게 친숙하고 그리고 제가 좀 잘 아는 행사, 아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와서 좀 놀란 건 굉장히 국제적이다, 글로벌한 행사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온 손님들도 많았지만 유교 문화권이 아닌 곳에서의 손님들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또 이제 공자를 통해서 이제 중국 정부가 어, 교육이나 문화 교류를 이제 많이 열심히 하려고 한다. 이런 쪽에 인상을 받아서 음, 그 점이 굉장히 이제 기억에 남았습니다.
여기는 국제공자문화제 산동 핸드메이드 전시구역입니다. 여기 있는 것을 다 공자문화 주제에 대한 산동수 공예품입니다. 이것은 공자가 제자를 가르치는 장면에 대한 명속 작품입니다. 그 말을 아주 좋아해서 그래서 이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여기는 산동 출판그룹 정품 전시구역입니다. 여기 있는 것을 다 공자와 유교 문화에 대한 책입니다. 이 전시구역에 제일 추천하는 책은 바로 덕금영소입니다. 이 책은 최근 이십 년 동안에 매년 제공대전에서 방송하는 제문을 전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년 제문의 주제가 각각 다르지만 모두가 조국의 번영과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 제문을诵读하여 소원을 빕니다.
중국 국제 공자문화제는 공자가 생생하고 역동적인 형식으로 사람들의 생활에 들어가게 하려고 우리에게 중외 문화 교류를 추진하고 상호 이해를 촉진하는 중요한 플랫폼을 제공하였으며, 공자 문화 사상이 천년을 거치고도 여전히 지혜를 빛을 빛나게 했습니다.